어, 밑에 삼백팔십구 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강혁이 소실부하고 독여구거 아, 모거러니 조천하란하여 도적이 병기언을 혁이 부모조난하여 비경험조하여 상 채, 채습이 위양하더니 삭우적하여 혹겁욕 장거이어든 혁이 첩채 읍구세하여 언유 노모라하여 사기원간하여 유족 감, 감동인자라. 적이 이시부인범지하며 혹내 지피병지방하니 수득 구전 언안하니라. 진시왈 혁은 자차옹이니 임치이니라. 비경험조는 위편 역도로 어, 지간이요 채습은 위채취 초목지가 취자라. 삭은 빈야라. 겁욕장거는 욕혁 혁이 거야라. 원관은 성각야라. 구전은 모자 개보전야라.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강혁 나왔어요. 강혁 사람 이름이에요. 강혁. 강혁이 소, 실, 부 이랬어요. 어, 이때 소는 어려서, 어려서, 개그죠, 그죠? 어렸을 때 이 말이죠. 그죠? 아버지를 잃고 또 홀로. 그 다음에 여모. 요때 여는 뭐뭐와 함께. 전치사지요. 엄마와 함께. 그, 이때 그는 살다. 엄마와 함께 살았다. 홀로 엄마와 함께 살았다. 조. 만날 조. 사람을 만나는 것도 조고, 어떤 일을 만나는 것도 조고, 어떤 일을 당한다 그러죠. 그죠? 당하는 거. 조.
저는 주로 나쁜 걸 당하는 것 같죠.
그쵸? 네, 주로 안 좋은 뜻이죠. 그죠? 조, 그 다음에 천하란. 천하의 난. 어, 요거 난리. 우리가 저기 천하의 난리를 당하여 만나, 만났고, 만나, 만나. 그 다음에 도적. 천하를 망했는데 도적이, 도적이, 그 다음 병, 이때 함께, 함께 병사. 이렇게 써도 되죠. 함께, 기 일어났다. 도적이 함께 일어났다. 어, 혁, 혁은 강력 얘기하는 거죠. 그죠? 강력. 강력이, 혁이. 어, 그 다음, 부, 이건 없다. 없다. 뭐, 엄마를 없고. 그 다음에 없고, 이 생략돼 있고, 그 다음에 도, 난이죠. 도. 이때 도는 도망하고 피하다. 난을 피했다. 그 다음에 이제 비. 아, 이거는 부사입니다. 비는 모두. 개자와 같아요. 모두. 비. 그 다음에 경. 경은 정말 지나다, 통과하다, 겪다. 어떤 겪다. 그 다음에 흠. 험하다, 험자지요. 그 다음에 조. 어, 조는, 어, 길이 험하다 조자예요. 길이 험하다 조. 그래서 험조 이러면 길이 험하고 뭐 이런 걸 같아요. 그죠? 어, 길이 험하여 다니기가 어려운 것도 험조. 그 명사로서 어, 험난한 길 있죠. 험난한 길 이런 말 썼죠. 험난한 길. 험난한 길. 험난한 길이죠. 어, 또, 어, 이 조가 보면 길이 험하다 했다가 또 이러면 우리 산이 험준하다 말 쓰죠. 험준하다 그러죠. 험은 이 험자고 준은 이준자예요. 산이 가파르다 준자죠. 그래서 험난한 길을 다 지났다, 이렇게 다 겪었다, 다 지났어. 우리 비경 금자도 비는 모두란 뜻입니다. 부사입니다. 뭐 준비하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그 다음에 상, 늘, 항상, 채 캐다, 따다, 뭐 나무를 캐다, 어, 꽃을 따다 다 채지요. 그 다음 섭은 줍다, 캐고 주어서 이 뭐, 이거 접속사입니다. 뭐뭐 해서, 뭐뭐 하여. 그 다음에 위양, 양을 향하다, 봉양하다, 위양, 봉양했다.
그 다음에 삭, 이건 여러분 잘 아시죠? 자주. 그 다음에 우, 자주. 적, 도적이죠. 도적을 만나거나 혹은 그 다음에 겁, 우리 겁주다 할지 겁이죠. 이때는 위협하다, 협박하다, 어, 위협하다, 위협. 협할 적에 힘여자 세 개죠, 그죠? 현대 중국에서 이 협자보다는 요걸 앞에 요걸 먼저 쓰고 뒤에 그 세 개를 이렇게 쓰죠. 요거는 간체가 있죠, 당연히. 당연히 세 개. 간체가 있어요, 간체가 있어요. 요, 요거 들어간 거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있죠? 농협 할적에, 그죠? 어, 이 간체 위협하다. 혹은 위협하여 그 다음에 욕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고자 하다. 아, 장하가 이거는 데리다. 우리가 데리고 가다 할때 데리다 할때 데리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 나와 있어요. 장거. 이거는 장거 이름 데리고 가다예요. 데리고 가다. 데리고 가고자 했다. 혹은 위협해서 누굴 위해서 홍을 혁이를 위해서 위협하여 어, 데리고 가고자 하면 이제 적하고 나와야 되는데요. 뒤에 뭐 울고 불고 뭐 이런 게 나오니까 하면 혁이 강혁이. 그 다음에 이, 이 수레거자에다 일어났었죠. 척 언제나 늘 상자 위에 있었지요. 같은 뜻이에요. 채, 채죠. 채, 눈물 또는 눈물을 흘리다. 업, 울다. 눈물을 흘리며 울다. 채, 업. 이, 뭐뭐 하면서 접속사 생략됐어요. 눈물을 흘리고 울면서, 흐느끼 울면서. 그 다음에 구. 그 다음에가 애가 나와요. 애, 애예요. 네. 요거는 이때는 가엽게 또는 불쌍히 여기다. 또는 가엽게 여겨주다. 여겨주다. 요때 푸는 바라다.
가엽게 여겨줄 것을 바라다. 눈물을 흘리면서 가엽게 여겨줄 것을 바랬다. 언제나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또 하면서 이 하면서 언 말했다. 뭐라고 말했냐면은 유 있다. 특수동사니까 주가 뒤에 있겠네요. 노모, 늙은 엄마가, 노모가 있다고 말하였다. 그 다음 넘어가. 그 다음에 보면은 사 말사자 뒤에 기운 있죠. 기운 있다. 사기 이라고 말투, 어, 말과 얼굴빛 또는 말투, 말투라면 좋겠어요. 말투. 자, 원, 자, 이게 원 밑에 마음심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발할 원자 있지요. 발할 원, 우리 발하다 원. 이 원의 간체가 이거예요. 이것도 되는데 이게 원래 또 지금 이어서 뭐 생각하면은 간체로도 이걸 쓰죠. 바로 쓰지만 이때는 공손하다, 성실하다, 공손하다, 정중하다 뜻이 많이 공손하다. 그 다음에 관, 우리 뭐 관, 이 관, 우리 보험 같은 거 들으면 약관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약관, 알지? 관이에요, 관. 근데 이때 관은 뭐냐면은 진실하다, 성실하다, 진실하다, 정성스럽다, 진실하다. 이러면 울고 불고 하는데, 예? 나이든 어머니가 계십니다 하는데 우리 그 말투가 어떻게 해야 돼? 공손하고 진실하여 이 말이죠. 하고 진실, 진실하여. 유 있다. 어, 그 다음에 족하는 건 부사로 썼어요. 충분히 말도 있고 넉넉하게도 또 좀 부사예요. 그 다음 유가 있으니까 특수부사 주가 뒤에 있겠네, 그죠? 감동. 그 다음에 인. 자, 이때는 감동시키다예요. 사람을 감동시키는 뭐예요? 자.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이 충분히 있었다. 뒤에. 감동이 뒤에 자를 씁니다. 그 다음 적, 도적이 에, 이시 그래가지고 이 때문에 이 때문에 불인, 이거는 우리 차마 뭐뭐 하지 못하다지, 그죠? 뭐뭐 하지 못하다.
도적이 일 때문에 차마 뭐하지 못해. 뭐 범, 범하다, 뭐 어떻게, 우리가 사람을, 사람을 건드리다 말했죠. 건드리다, 해치다. 지, 그를 차마 건드리지 못했다. 해치는데, 그는 누구예요? 강혁이죠. 그 다음 혹 나왔습니다. 혹. 혹은 내 나왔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이해냈자. 그래서 더구나 도리어, 더구나 도리어 지, 요때 지는 가리켜주다. 가리켜다, 가리켜주다. 그 다음에 피, 피하다. 병. 아, 요때 병은 어, 전쟁, 전란, 전쟁이나 전란, 전쟁을, 그 다음에 지, 피하는 방, 이거는 곳이에요. 곳, 장소, 곳. 피병지하다. 전쟁을 피하는, 전란을 피하는 지는 관형사, 피하는 곳을 가르쳐 주겠다. 어떻게? 도리어. 더구나 도리어 가르쳐 줬다. 전쟁을 피하는 곳을 가르쳐 주겠다. 수, 마침내, 결국, 위에 졸이란 것도 있었지, 그렇죠? 수. 드디어 수, 마침내, 위에는 졸이란 것이 있었죠. 부사, 그렇죠? 졸도 드디어 마침내 했었죠. 드디어, 마침내, 결국, 덕. 그 다음에 구, 함께지, 그죠? 모두, 모두, 구, 모두. 예, 그 다음에 전, 전이 동사예요. 전, 전이 동사입니다. 온전하게 하다. 그 다음에 어, 난. 이 난은 이제 비난, 어려움이죠. 어려움, 어려움. 어려움에서, 뭐뭐에서. 안전하게 하다. 자, 덕이 뭐겠어요? 덕 다음에 요거는 부사가 여기에 삽입되었고, 이게 동사가 왔잖아요. 그럼 덕은 뭐예요? 뭐뭐 할 수 있다, 이죠. 목적어 아니고, 목적어 아니니까. 마침내 결국 모두, 혁과 엄마 둘이지. 그러니까 모두 어려운 데서, 어려움에서 온전하게 할 수 있었다. 덕이 때는 뭐뭐 할 수 있답니다. 뒤에 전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 집설 보겠습니다. 혁은 이 강약이라서 자가 아, 끊어야 되지.
안, 안 끊고.
이거 끊어야 돼.
어, 끊는 게 좋을 것 같아.
끊어도 돼. 길어.